안녕하세요. 까만머리앤입니다. 제가 사는 이곳은 가을비가 내리는 겨울입니다. 요즘 사방이 너무 어지럽습니다. 이해하기 힘든 일들이 일어나고 이해받지 못하는 일이 생깁니다. 지혜와 인내를 이해인 수녀의 시집을 사모으면서 제가 들어가 다듬을 수 있었던 그런 시간들이, 공간이 있었습니다. 이해인 수녀의 말씀을 전하면서 저의 일기장과도 같은 이 영상을 여러분과 나눕니다. 어린 시절 혼자만의 비밀 서랍을 갖고 즐거워했던 것처럼 내 마음 안에도 작은 서랍이 있다. 사랑과 우정과 기도, 내 나름대로의 좌우명과 아름다운 삶의 비결을 모아둔 비밀 서랍. 그래서 사랑할 땐 별이 되고 누가 나를 좀 힘들게 하더라도 이 서랍에서 얼른 지혜를 꺼내 최선을 다하면 슬프지 않다. 밤새 길을 찾는 꿈을 꾸다가 빗소리에 잠이 깨었네. 물길 사이로 트이는 아침, 어디서 한 마리 새가 날아와 나를 부르네. 만남보다 이별을 먼저 배워 나보다 더 자유로운 새는 작은 욕심도 줄이라고, 정든 땅을 떠나 힘차게 날아오르라고 나를 향해 곱게 눈을 흘기네. 아침을 가르는 하얀 빗줄기도 내 가슴에 빗금을 그으며 전하는 말. 진정 아름다운 삶이란 떨어져 내리는 아픔을 끝까지 견뎌내는 겸손이라고. 오늘은 나도 이야기하려네. 함께 사는 삶이란 힘들어도 서로의 다름을 견디면서 서로를 적셔주는 기쁨이라고.